여러분 안녕하세요. 와일드리프트 뉴스의 오삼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점 이 패치로 떡상 중인 탑챔프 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설명 좀 길기 때문에 좀 빠르게 할게요. 자, 먼저 든든한 국밥챔으로의 변신 탱 그라가스입니다. 스펠은요 점화, 탈진, 점멸 들어주시고요. 추천 아이템 보겠습니다. 태양불꽃 방패, 얼어붙은 건틀렛, 정령의 형상이 있겠고요. 자, 국밥 필수 아이템인 태양불꽃 방패는 무조건 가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번 스킬과 찰떡 아이템인 얼어붙은 건틀렛을 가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정령의 형상으로 패시브 체력 회복 증가를 받으셔야 됩니다. 자, 신발은 우리 팀의 이니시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존야를 가주시고, 그리고 공격적인 플레이하고 싶다 벨트, 그리고 스플릿 운영할 거다 텔포, 그리고 하드 탱커가 되고 싶다 돌갑옷 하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챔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도박사입니다. 스펠은 유체화, 탈진, 점멸 들어주시고요. 추천 아이템으로는 태양불꽃 방패, 원목의 갑옷, 정령의 형상이 있습니다. 문도의 이 번 스킬과 찰떡 아이템인 태양불꽃 방패는 무조건 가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워모그의 갑옷과 정령의 형상 가주시면 됩니다. 워모그의 갑옷이 이 좀비 문도를 만드는 종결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발 업그레이드는 수은, 텔포, 돌갑옷이 있는데 텔포랑 돌갑옷은 똑같습니다. 일단은 운영과 탱커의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주목할 만한 건 수은인데요. 상대방의 씨씨가 굉장히 강력하고 순간 폭딜이 가능한 챔프들이 있을 때 문도 박사가 무턱대고 들어갔다가 죽어서 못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은으로 한번 살고 보자는 겁니다. 자, 다음 챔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냄새는 약해지고 지속시간은 늘린 뿡뿡이 신지드고요. 스펠은 유체화 점화, 점멸 되겠습니다. 추천 아이템으로는 망자의 갑옷과 얼어붙은 심장, 대자연의 힘이 있는데요. 망자의 갑옷은 그냥 가주시면 이속이 빨라지고, 얼어붙은 심장 같은 경우에는 신지드에게 부족한 마나와 방어력을 충당시켜주고, 그리고 상대방의 공속을 감소시켜주는 아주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대자연의 힘은 신지드가 맞을수록 이속이 빨라지고 마법 저항력이 늘어나기 때문에 방구를 더 많이 낄 수 있습니다. 공격 아이템도 있습니다. 평범한 신지드는 연계비 지팡이, 아군의 딜러가 충분할 경우 라일라이, 아군의 딜러가 부족할 경우 리안드리 혹은 모렐이 되겠습니다. 탱지드는 마법 공격 아이템은 한 개만 구매하시면 됩니다. 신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도박사와 마찬가지입니다. 상대방의 씨씨기가 강력할 때 신지드가 들어갔다가 녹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유턴이 가능하도록 수은을 하나 가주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의 씨씨기가 별로 없다, 이 정도만 버틸만 하다 싶으면은 영광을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보이는 대로 다 가버리는 믹서기 가렌입니다. 믹서기 가렌의 스펠은 점화, 탈진, 점멸 되겠습니다. 추천 아이템으로는 칠흑의 양날도끼, 태양불꽃 방패, 대자연의 힘이 있는데요. 칠흑의 양날도끼는 가렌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무조건 가주셔야 되고, 태양불꽃 방패는 믹서기의 불맛을 추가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아이템입니다. 그리고 대자연의 힘은 맞을수록 이속과 마법 저항력이 증가하기 때문에 가렌에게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신발 업그레이드 보겠습니다. 먼저 믹서기 발동 준비 영광입니다. 그리고 텔포로 스플릿 운영, 그리고 돌갑옷으로 든든한 선봉장 역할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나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농사는 풍년이네요. 극탱 나서스입니다. 스펠은 유체화 탈진, 점멸 들어주시면 되고요. 추천 아이템으로는 태양불꽃 방패, 궁극기와 시너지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얼어붙은 심장, 스킬 가속으로 농사를 더 쉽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부족한 마나를 채워주고요. 정령의 형상으로 패시브 흡혈 회복량 증가를 받아서 라인전을 오래 지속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 업그레이드 보겠습니다. 뚜벅이의 필수 아이템인 영광 가주시면 되고요. 나는 스플릿 운영을 할 거다. 그럼 텔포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점 이 패치로 떡상 중인 탑챔프 오 알아봤고요. 와일드리프트 뉴스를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